오늘은 이번 주 핫청약 아파트 노원 꿈에그린 아파트하고 성남 마크뷰 청약 정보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동안에 이제 입주 물량이 없었던, 분양 물량이 없었던 노원구하고 경기도 성남시에 오랜만에 분양 물량이 나왔습니다. 자, 노원 꿈에그린 입주자 모집 공고 보면은요. 자, 여기가 노원구 노원길 38길 11대인데, 자, 세대수가 6062세대예요. 근데 일반 분양이 92세대밖에 안 돼요. 재건축, 고층 재건축 아파트를 하다 보니까 조합원 물량이 많다. 주차 대수는 1389대수고요. 나머지 모델하우스는 이제 지금 이제 금요일날 오늘 오픈을 했고, 자, 특별 공급과 1순위, 2순위가 다음 주 화수, 목에 진행을 됩니다. 자, 서울 지역 우선 지역인 건 아시죠? 자, 위치를 보면요. 7호선 마들역과 가까워요. 자, 지도상으로 보면 한 5분 정도 거리가 나오네요. 자, 그래서 이쪽 지역하고 상계주공 8단지 이렇게 두 개 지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1000세대, 원래 아파트 단지가 이제 산곡초등학교 위아래로 좀 쪼개진 지역이었어요. 자, 그래서 노원역 역세권 지역이다. 자, 그럼 가격이 궁금해지시잖아요. 자, 보면은 일단 92세대밖에 분양을 안 하고 그 중에서 특별 공급이 32가구예요. 자, 이 중에서 신혼부부가 15가구니까, 자, 노원구 지역에 내 집 마련 준비하시는 분들은 꼭 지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92세대 모집을 하고 일반 분양은 60가구 모집이 됩니다. 자, 중요한 분양가 볼게요. 59제곱미터 중고층 기준으로 4억 8천이 가장 비싸요. 자, A타입이 판상형으로 앞뒤가 뚫려서 환기가 잘 되는 구조고, B타입, C타입 다 모두 환기가 안 됩니다. 자, 74제곱미터하고 84제곱미터 A 모두 다 이제 판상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자, 판상형 중고층 보면은 6억 2천으로 가장 비싸게 나왔고요. 59제곱미터 보면은 4억 8,200이 가장 비쌉니다. 자, 그래서 얘는 4억 8천, 6억 2,500 이렇게 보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B타입하고 C타입 보면은 제일 비싼 게 6억 3,600까지 있네요. 이제 고층 26층 이상은 6억 3,600, 예, 6억 3천, 6억 4천까지 있네요. 자, 제일 비싼 층이 6억 4천인데 제가 볼 때는 A타입 말고는 B타입, C타입은 모두 이제 환기가 제대로 안 되는 구조예요. 근데 이거 재건축 사업상 이제 재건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조합원들이 우선적으로 A타입을 다 가져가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들어가려면 B타입밖에 없어요. 자, 이게 싫으신 분들, 아이씨 나는 환기 안 되는 구조 싫다 그러시면 입주할 때 들어가셔야 돼요. 재건축 아파트는 입주할 때 피를 좀 더 주시든가 아니면 그때 좀 피가 많이 조정되거든요. 그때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전용 114제곱미터는 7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세를 보면 4억 8천에서 6억 4천까지 있는데, 자, 이 아파트가 약간 좀 비싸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제 상계주공 8단지 이 옆에 보람 2단지 아파트가 있는데 연식이 이제 88년도라서 직접적인 비교는 어렵지만은, 자, 주변 시세는 한 4억 2천이면은 좀 급매물가로 거래된 적이 좀 있었어요. 아니면 중고층가는 이제 4억 5천인데, 자, 이 아파트가 6억 4천까지 이제 거래가 된 그 분양가가 나오고, 여기에 또 이제 옵션 비용이 들어가고 취등록세까지 감안하면 생각보다 6억 후반대 금액이거든요. 그러면은 아유 좀 비싼 게 아닌가 생각을 하신 분도 있는데, 일단 노원구에서 분양하는, 오랜만에 분양하는 신축 아파트고요. 역세권이고, 또 마지막으로 이제 분양하는 세대수가 워낙 적다 보니까 분양이 실패하거나 그럴 리는 저는 없다고 봐요. 자, 확장 비용 보면은요, 확장비는 전용 84제곱미터가 1,000만원 수준으로 근래 나온 아파트 중에서 가장 저렴한데, 이게 다이나 또 부수적인 또 뭐 드레스룸 옵션이 따로 있더라고. 그건 되게 비싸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모델하우스 가신 분들만 아 이걸 꼭 해야 된다고 느낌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그건 모델하우스 가신 분들, 정말 신청하실 분들은 모델하우스 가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비용은 전용 84제곱미터가 한 6억 600만원에서 한 900만원까지 있는데, 자, 요거 내 집 마련하실 분들은 5개 다 설치하시고요. 5개면 어디냐? 거실, 안방, 거실하고 부엌, 그리고 방 3개 다 설치하시는 거는 이제 다 내 집 마련이면 하실 거고요. 세놓고 투자로 들어가실 분들은 설치 좀 고려해 보세요. 왜냐면 세입자가 에어컨을 갖고 들어오는 경우가 있는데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면 좀 망설이는 분들도 있어요. 자, 그런 거 자 감안하셔서 해보시면은, 아, 이 아파트 제대로 하면은 확장비 6억 5천에 옵션 비용 추가하고 하면 거의 7억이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한양수자인 성남 파크뷰 입주자 모집 공고. 자, 입주자 분양 아파트가 적은 성남 지역에 오랜만에 분양이 나왔어요. 자, 서울시 중원구 금광동 일대 재개발 지역 아파트인데, 자, 여기가 아파트 7개 동이 이제 재건축이 됩니다. 소형 평수부터 복도형 소형 평수부터 전용 74제곱미터까지 711세대 중에서 255가구가 입주를 합니다. 네, 입주가 아니라 이제 분양을 하게 됩니다. 자, 일단 여기도 이제 견본주택은 오픈했고요. 다음 주 화요일날 특별 공급, 그리고 수요일날 일반 공급 1순위가 진행이 됩니다. 자, 위치적으로 보면은요, 여기가 단대 오거리역하고 남한산성역 입구 이제 그래서 둘 다 멀어요. 자, 멀기 때문에 여기가 역세권은 아니고요. 신구대학교 인근 지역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선 잘 안 보이시겠지만 약간 경사가 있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현재 임장 가보시면은요, 경사가 있는 부분 좀 감안해서 지원하셔야 되는데, 요즘 뭐 신축 아파트는 경사, 뭐 산꼭대기에 지원해도 경사 있어도 뭐 비싼 가격 잘만 받더라고요. 자, 그래서 위치적으로 봤더니, 이거 도보 19분이기 때문에 이제 걸어서 왔다 갔다 하기 힘든 지역이고 버스로 이용하셔야 된다. 그래서 비역세권 지역인 거 감안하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 자, 그나마 요즘 성남 지역이 워낙 핫하게 집값이 올라가는 지역이긴 하지만은, 비역세권 지역인 건 좀 투자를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렇게 해서 보면 이제 아파트 가격 얼마에 나왔을까요? 자, 보면은 일단 분양이 아까보다는 일반 분양이 좀 물량이 많죠. 255가구인데 그 중에서 특별 공급이 한 108가구, 일반 공급이 147가구인데 신혼부부에 무려 51가구인데 아이고야, 다 소형 평수에 몰려있네요. 자, 그래서 공급 세대수 보면요, 다 소형 평수예요. 40, 50밖에 안 돼요. 그럼 나머지는 뭐예요? 59하고 74는 다 조합원이 가져가고, 이렇게 복도식으로 따닥따닥 빼놓은 것만 일반 조합원한테 가져가라고 했다. 자, 저희가 쇼킹부동산에서 복도식 아파트 투자 가치 괜찮다고 말씀드렸어요. 왜냐? 복도형 아파트는 희소성이 있고요. 그리고 신혼부부들도 많이 들어가고 원룸 안 들어가고 오피스텔 안 들어가고 월세 주고서라도 들어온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임대소득이 괜찮다. 자, 그런데 그거는 그런 월세 주고 복도형 아파트 들어온 사람들은 대부분 젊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은 지하철이 가까워야 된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요거는 성공 여부가 좀 불투명해요. 왜냐하면 임대 아파트도 전용 51제곱미터 같은 경우는요, 경쟁률이 되게 낮거든요. 근데 비역세권 지역에 이렇게 소형 평수의 일반 분양을 몰아놨다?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보면은 전용 40하고 50제곱미터 보면은 분양 가격이 2억 8천에서, 자, 이거는 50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3억 5천까지 뺐네요. 아파트라서 이거를 크게 손해본다 애매하긴 한데, 일단 54제곱미터는 5억 1천이고요. 근데 뽑는 인원은 워낙 적고 다 대부분 59제곱미터는 다 저층 위주로 돼 있어서 요거 넣으시려는 분들, 저도 이거 결과가 좀 궁금하네요. 자, 확장비는 700만원부터 1100만원까지가 있다. 자, 그리고 에어컨 옵션 같은 거 이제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는데, 여기가 지하철에서 조금만 더 가까운 한 이쪽 지역만 됐어도 멀어도 걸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복도형 아파트면 임대 수익 놓으라고 해보실만 하겠는데, 큰 손해야 보겠습니까? 왜냐면 이제 성남 지역이고, 요즘 뭐 입주 물량이 적은 성남 지역의 신축 아파트인데 너무 조합원들이 중대형 평수를 가져가고 입주 일반 분양을 소형 평수로 몰아서 제가 볼 때 이거 청약 결과 그렇게 좋을 것 같지는 않아요. 자, 그래서 그 점 참고를 하시고요. 주변의 아파트 시세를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주변 지역 시세 보면 성남 래미안 금강 아파트라고 있습니다. 자, 2006년 말에 지어진 아파트인데 인근에 있습니다. 자, 여기 1000세대 대단지인데 전용 84제곱미터 같은 4억 6천이고 59제곱미터는 3억 9천인데, 자, 이걸 뭐 복도형 아파트 비교할 만한 건 좀 안 보이네요. 자, 그래서 뭐 59제곱미터나 이제 전용 74제곱미터는 주변 시세하고 좀 비슷하게 나온 부분이 있어서 괜찮은데, 워낙 일반 공급 물량이 적어서 뭐 이건 하지 말란 얘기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그냥 조합원들이 우리는 중형 평수 가져갈 테니까 초소형 평수 복도형 아파트들은 일반 분양하시는 분들이 받으셔가지고 우리의 건축비를 좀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의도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왜 조합에서 이렇게 했죠? 이거 비역세권 지역이 너무 초소형 아파트로 빼놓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결과가 궁금하네요. 이상으로 쇼킹부동산 마치겠습니다.